이 산불 관련해서 예비비 얘기를 조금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예비비를 민주당에서 삭감했고 이 삭감 때문에 한 산불이 났다. <laughs> 이게 지금 권성동 대표가 원내대표가 하고 있는데 일단은 예비비는 어떤 돈입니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예, 결국은 뭐냐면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예산을 편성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쉽게 설명하면 예기치 못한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예기치 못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아예 반영시켜 놓은 거죠.
예. 음,
예산상에 반영시켜 놔서 이제 필요한 항목별로 사용하는 그런 뭐랄까 비축금 뭐라고 해야
네.
그렇죠.
돼? 예, 예,
그러니까 뭐 진짜 말 그대로 예비해 놓은 돈인데 예비.
예, 예.
네.
그래서 근데 이 예비비가 그 용도라는 게 실질적으로 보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예비비를 쓰는 거를 보면 황당하게 써요.
예. 네.
황당하게.
어디다 썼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 이전 같은 경우.
용산 이전
예, 용산이 그다음에 용산 이전하면서 이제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경호 장비를 획득하는데 또 쓰죠.
그거 뭐, 그러니까, 그러네요.
이거는 애초에 예측을 하고 사용할 수 정부 예산에 기본적으로 편성을 시켜서 쓰면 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다음에 해외 순방 관련 예산.
순방.
예, 그다음에 뭐 잼버리에도 많이 썼잖아요.
잼버리 그 수습하는데 그 저거 들었거든요.
예. 예.
그 아이돌 그룹 부르고 그거라 그거 씁니까?
예. 그다음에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돼서 홍보 뭐 이런 것들이 다 예비비로 사용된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음,
그리고 뭐 민주당이 실질적으로 예비비를 삭감했다고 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재해와 관련된 각 부처별 예산은 정부에서 애시당초 삭감해서 들어왔잖아요.
네,
그렇죠.
30%.
예.
네,
30% 삭감해서 들어왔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과거의 예비비들의 사용 내역을 보고 불용 처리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한해서 삭감이 이루어진 거죠.
네. 음흠,
이거를 재해 대책과 관련된 예비비로 이 여당이 몰아가잖아요.
음흠.
모든 게 아니 본인들이 정부고 본인들이 여당인데 <laughs> 자기네 잘못은 하나도 없어.
예.
이게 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 예비비라는 걸 좀 말씀하셨는데 우리 저 부승찬 의원님이 예비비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좀 100% 다 쓰는데 이 예비비를 깎았다.
네, 김병기 의원님. 네. 음흠.
네.
그렇다면 이게 문제인데 예비비를 실질적으로 30, 40%부터 30% 정도밖에 안 쓰는 돈이거든요.
네.
아하, 예.
그런데 이 권성동 의원이 얘기하는 게 이게 솔직히 굉장히 어폐가 있는 게 본인들이 불리한 상황이 되잖아요. 국힘 다 마찬가지입니다. 말 같지 않은 얘기로 빠져나가요.
아, 말 같지 않은 얘기를 하신다?
그렇죠. 근데 그럼 극우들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얘기 들으면 예비비를 삭감했다 하면 이거를 조금만 얘기해도 이게 거짓말이라는 거 다 알아요. 본인도 안다니까.
아하.
본인이 몰라가지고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알고도 그렇다.
그러면 얘기를 하면은 이걸 갖다 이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예.
그러니까 우리 부승찬 의원님이 설명한 게 지금 몇 분 걸렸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는데도.
네.
근데 권성동 의원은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예비비 저 민주당 때문에 이재명 때문에 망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요.
설명 안 하고 <laughs> 그렇게만 얘기해요?
자기네들끼리 설명을 안 하거든.
<laughs> 예.
그럼 이게 사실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이 재해대책비가 깎인 게 뭐 738억 뭐 이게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근데 재해대책비로 말씀하셨듯이 재해대책비로 책정해 놓은 돈을 깎은 게 아니고요.
네.
그냥 예비비에서 깎았는데 작년에 예비비에서 쓴 재해대책비가 738억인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738억 그냥 예비비에서 쓰면 됩니다.
네.
예비비라는 게 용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돈을 그냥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깎인 돈이 없는 거라니까요.
깎이지도 않았고 다른 용도 쓰는 거 이런 것들은 삭감을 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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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당연히 뭐 이상한 뭐 대통령 이전 비용이라든지 순방 비용 이런 거 그거는 너무 많잖아요.
예. 그다 아니 해외 순방비를 어떻게 예비비로 씁니까?
아니, 그러니까 말씀하셨듯이
그러니까요.
다 기계획된 건데
재해대책비를 갖다 30% 본인들이 안 깎아야죠.
예.
본 예산에서.
안 깎아서 해야 되는데.
부처별로 좀 나눠져 있는 예산을 깎지 말아요. 그 예산은 본인들이 다 깎았다니까요.
본인들이 깎아서 올려는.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최후 진술을 할 때 그 야당이 거대 야당이 이 국방 예산, 북한 핵과 관련된 <laughs> 국방 예산을 삭감해서 계엄할 수밖에 없었다고.
예. 그러니까요. 그게 말이 돼요? 맞는 말입니까?
근데 정부에서 뭐 지휘 정찰 사업이라고 있어요.
예. 네.
4,852억 깎은 거.
예.
정부에서 삭감해서 올라왔어요.
정부가 깎아서 올렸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다 삭감 의견 냈어요. 물론 우리 야당도 낸
아, 참.
일부 낸 거 있죠.
같이 일부 있지만 그런 거를 독단적으로 거대 야당이 북한 핵 방치하고 있다. 이걸 막기 위해서 이 핵심 사업 5개를 삭감했다. 이런 식이거든요. 권성동 의원 얘기한 것도 그런 식이에요. 일단 지르면 우리는 설명이 필요 없어요.
네.
예, 그거죠, 그거.
참 납득하기 어려운데, 요 민주당이 이제 재난 예비비 삭감 근거 중에 하나가 국회 입법조사처 발간한 2023 국정감사 이슈 분석 보고서에 지적된 내용인데, 요 내용 한번 보시면요. 국회의 예산 심의권 침해할 소지가 있다고 하고 행정부 내부 절차만 통해 집행이 되니까 집행 투명성이 떨어지고 자의적 사용 가능 한계가 있다라는 또 얘기가 있고요. 근본적으로 예비비가 매우 한정적 상황에서 사용돼야 되고, 요 국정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근본적으로 줄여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예비비가 삭감되거나 줄어든 거하고 이번 대형 재난이 또 일어난 거하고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 <laughs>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왜 이럽니까? 근데 좋아요. 저는 뭐 말씀으로 생각을 하면 글쎄요, 뭐 안 되니까 정쟁에 이걸로 쓴다고 하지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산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겁니까? 여당이라면 오히려 그 자리에 가서 이 산불 이거를 대비하는 게 더 맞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치적 이익밖에 없는 거예요. 여당은.
그러니까요.
오로지 결국은 민주당 탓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민주당 탓, 이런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도 민주당 탓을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해결하겠다.
아,
에? 어떻게 인력을 동원하겠다.
그런 얘기가 왜 안 나옵니까?
예산은 어떻게 하겠다가 아니라 민주당이 예비비를 삭감했기 때문에.
아니, 그런 얘기가 왜 안 나옵니까, 김병기 의원님?
그러니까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그러는 거죠. 사람들이 거세게 항의하고 그러니까 그 상황을 모면하는 겁니다. 지금 부승찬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됐지만 우리 다른 예산을 다 쥐어짜서라도 여기 지원하겠다.
예.
다른 예산을 갖다 포기하더라도 이걸 갖다 지원하겠다.
추경 이런 거 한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상황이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상황을 모면해야 되니까 이게 우리는 하고 싶었는데 민주당 때문에 못하는, 이게 더군다나 나쁜 게 이 지역이 경북입니다.
그렇죠. 아, 저는 진짜. 아, 자기네들 지역구잖아요, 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거가 아주 왜곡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가서는 그런 얘기 더 하면 안 되죠.
전 속상한 게 뭐 제 고향입니다. 경북 의성 고향이기도 하고 뭐 제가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거기 다 불이 나 뿌리 가지고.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이 뭐 어쨌든 저쨌든 거기 많이 지역구를 거의 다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예.
거의 다 하죠.
예외 없죠.
그러면 사실 예비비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추경 빨리 해가지고 뭘 한다든지
맞습니다.
네.
이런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정치권은 그거 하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게 이제 정부 여당의 역할인데 그걸 안 하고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 능력이 빵점인 겁니다.
예.
이게 뭡니까?
아니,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나오시면서 하신 말씀이 산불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나오자마자 달려간 곳이 또 산불 현장이잖아요.
네.
그런 게 이제 정치인들이 보여야 할 모습이에요. 어려울 때 손잡아주는 모습, 대안을 만들어주는 모습.
약간 이거는 행동 메시지가 정치인이 하는 거잖아요.
네.
선거는 본인한테 유리한 걸 받았었지만 지금 필요한 거는 저 자리에 내가 가는 거다.
그렇죠.
이게 민주당 갈 거다. 이런 것도 보여주는 거죠. 왜 국민의힘 왜 그걸 못하냐는 거예요.
예.
아, 뒷담화만 하고 뭐 어떻게 SNS에 뭐 사법 테러 어쩌고 헛소리나 하고 있고.
계엄은 잘하잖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너무 답답해. 아, 제가 너무 좀 또 흥분했는데. 아, 왜냐하면 그 영남 지역이 다 국민의힘 지역구에 가까운 쪽이니까 더 그런 거예요.
예.
그분들 뭘 보고 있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요 얘기는 요 정도만 하고요.